우리가 가끔 쓰는 말 중에 너 죽고 나 죽자라는 말이 있습니다. 따지고 보면 참담하고 비참한 말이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이 험한 세상 살면서 오죽했으면 그랬겠냐는 동정을 받기도 합니다. 또 이런 말도 있습니다. 너 죽고 나 살자. 이 말은 제가 더 이상 할 말 없습니다. 참 비열하고 참으로 이기적인 말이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한 말이 있습니다. 너 살고 나 살자. 오늘 우리는 나 아닌 다른 사람을 살려야만 내가 살 수 있다는 이 말을 절실히 체험하고 있습니다. 현재도 창궐하고 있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그 바이러스가 우리에게 던지는 현실적인 아픔과 고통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하나님의 섭리와 통치 속에서 살펴보면요, 오늘 이 시대를 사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에게, 특히 하나님의 일꾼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주시는 뼈아픈 충고와 경고라는 그 사실도 우리는 부인할 수 없습니다. 오늘 이후로 최소한 우리의 생각이나 말 속에서 너 죽고 나 죽자, 너 죽고 나 살자, 이런 개념은 이제 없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너 살고 나 살자라는 그런 삶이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너 살고 나 사는, 이것은 이 세상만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삶의 법칙이기도 합니다. 저는 오늘 좀 경망스럽기는 하지만은 이 법칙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면 하나님도 그렇게 살아야만 하셨을 텐데 그것이 무엇일까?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은혜라는 단어가 떠올랐습니다. 그레이스, 헬라어는 카리스죠. 이 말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일상으로 쓰는 말입니다. 또 세상에서도 많이 쓰여지고 있습니다. 부모님의 은혜, 스승님의 은혜, 심지어 이 자연환경까지도 우리는 은혜를 입고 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나를 살피고 또 사랑해주고 살려주는 모든 것으로부터 우리는 그렇게 은혜를 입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 은혜의 값이 너무나 크다 보니까, 그 은혜의 값이 너무나 커서 값으로 따질 수 없고, 그래서 그 갚을 길도 없는 그 모든 것. 그래서 우리는 은혜라는 말을 그럴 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은혜는 값없이 이유 불문하고 또 받을 자격이 없는 나에게 거저 주시는 선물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 은혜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정해서 말하자면 구원의 은혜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받을 만해서 받을 수 있는 의인이 아닌 죄인에게 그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은혜는 나의 공로나 행위로 받는 것이 아닙니다. 말 그대로 선물입니다. 받을 만해서 주는 것이라면 상급이겠죠. 아닙니다. 선물입니다. 이 땅에서 피조물로 사는 인간이라면 누구라도 차별 없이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선물입니다. 당연히 자랑할 수 없음은 염치 없는 우리도 잘 알고 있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9절. 지난주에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요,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그 문제란 무엇입니까? 이미 짐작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문제란 이 귀한 하나님의 은혜, 죄인으로 죽을 수밖에 없고 죽음 이후 영원한 지옥에서, 그 불타는 지옥에서 구원해 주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그 귀한 하나님의 은혜를 거절하는 것, 이것이 문제입니다. 누구나 한평생을 살면서 선물을 거절하는 경우는 아마 거의 없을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는 받는 것 참 좋아합니다. 그런데 유독 이 구원의 은혜를 거절하는 사람 의외로 많습니다.
왜일까요? 한마디로 모르는 것이지요. 그 은혜가 어떤 은혜인지를. 아니, 무언가에 정신이 팔려서 가려워져 있는 것이지요. 그 구원의 은혜가 무엇인지 진실로 안다면 아마 이 세상 누구도 그 선물을 거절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모르나요? 먼저 그 선물이 자신을 죽을 죄에서 구원할 유일한 선물이라는 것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만한 천하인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사도행전 4장 12절, 사도행전 4장 32절이군요. 베드로는 그렇게 외쳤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노니 천하인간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는 그 하나님. 따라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선물, 그 선물은요, 유일한 선물입니다. 그래서 그 가치가 놀랍습니다. 이 세상에서도 정말 가치를 매기는 여러 가지 기준이 있지만 세상의 유일한 그것이라면 사람들은 굉장한 돈을 지불합니다. 예를 들면 미술품 같은 거 그렇죠. 유일하게 단 한 장밖에 없습니다. 전 세계에서. 똑같은 것은 없습니다. 물론 그것을 카피하고 복제해서 그런 건 있지만 진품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미술품은 진짜 제대로 된 미술품은 값질 수밖에 없습니다. 두면 둘수록, 오래되면 될수록 값이 나갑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그 선물, 그것은요, 이 세상에 다른 것은 없습니다. 단 한 가지, 그 유일한 선물이라는 사실, 그 사실만 알아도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선물을, 그 구원의 선물을 거절할 수 없을 것입니다. 모르니까 거절하는 것이지요. 예수님의 육신에 붙임되는 요셉에게 가브리엘 천사가 그의 이름을 예수라고 그렇게 하라고 전해준 말씀, 마태복음 1장 21절 여러분 잘 아시죠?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자임이라. 예수, 그 이름이 유일한 구원의 이름이라는 사실, 그것을 진정한다면, 그것을 정령한다면 그 예수 이름으로 말미암은 그 구원의 선물, 이 선물을 누가 감히 거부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도 직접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14장 6절에 단정적으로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이 엄청난 구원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구원의 선물을 왜 거부합니까? 다른 데도 구원의 길이 있다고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오해하기 때문입니다. 또 그래서 그렇게 착각하는, 오해하는 그 믿음은 나름대로 투철합니다. 그래서 참 어리석고 불쌍한 믿음입니다. 또 하나 모르는 것이 있습니다. 그 모르는 것은 그 선물의 가치를 제대로 모른다는 것입니다. 선물의 가치는 통상 어떻게 매겨지나요? 그 선물을 마련하는 수고와 대가로 매기는 것이 상식입니다. 그렇다면 그 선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마련하신 그 구원의 선물, 그 선물에는 어떤 수고와 대가가 있습니까? 처음에 말씀드린 너 살고 나 살자라는 그 가치를 넘어서는 가치가 그 선물 가운데 있습니다. 너 살고 나 죽자라는 가치입니다. 과연 예수님의 생애가 그러했습니다. 예수님은 하늘 보좌 영광 버리시고 이 땅에 육신을 몸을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허물과 죄로 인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구원의 선물을 안겨주시기 위해서 그 참혹한 십자가에 죄도 없이 달리셨습니다. 조롱받으셨고 멸시당하셨고 침뱉음을 당하셨고 그렇게 하늘 하나님도 외면하는 그 자리에 예수님은 목말라하시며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에게 그 선물을 값지게 준비해 주시기 위해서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받는 구원의 선물, 그러한 수고와 대가가 있는 값진 은혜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 수고와 대가를 너무나 절절하게 고백하는 그 말씀이 빌립보서 2장에 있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신 그 증거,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을 위해 마련하신 그 선물이 적어도 그런 선물이라면 그 선물을 거절하는 사람에게는요, 저주가 임해야 됩니다. 지옥의 형벌이 따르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 구원의 선물이 그런 가치가 있는 것을 잘 아는 사람이라면 그 누구도 그 선물을 거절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거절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미루는 것이지요. 첫 번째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모르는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그것이 유일한 하나님의 선물인지도 모르고요, 그 선물의 가치와 그 선물의 진가를 모르기 때문에 거절한다는 것이지요. 또 한 가지 은혜를 거절하는, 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거절하는 또 다른 이유는요, 미루는 것입니다. 제가 어린아이들에게 확률의 기초 개념에 대해서 가르치는 수학 교과서, 거기에 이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내일 해가 동쪽에서 뜰 확률은 질문입니다. 교과서에 질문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수학에서 편의상 반드시 일어날 일은 1, 전혀 일어날 가능성이 없는 것은 0.
반반이면 2분의 1, 뭐 이런 식으로 수치를 나타냅니다. 그 중에서 내일 해가 동쪽에서 뜰 확률은 무엇입니까? 1, 0, 아니면 2분의 1. 이미 여러분들은 답을 맞추고 계십니다. 1이지요. 그 교과서 해답지에도 1로 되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내일 저 붉은 태양이 동쪽에서 반드시 뜬다는 것을 그렇게 국정교과서는 확실하게 아이들에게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아이들도 역시 정답 1로 다 맞추더군요. 일단 채점의 교과서의 해답대로 전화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순진한 아이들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정말 내일도 해가 동쪽에서 뜰까? 그 다음 이야기는 성도님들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너무도 자연스럽게 오늘을 믿고 삽니다. 그런데요, 오늘 주어진 그 오늘이 어떻게 나에게 왔으며 또 내일이 올 것이라는 확신은 얼마나 정확하고 올바른지 우리는 아무도 따지지 않습니다. 그냥 당연스럽게 받아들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을 잠시 내일로 미루는 것은 뭐 자연스럽습니다. 오늘 못하면 또 내일이 옵니다. 그러나 그럴까요? 정말 그럴까요? 오늘 우리가 사는 오늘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내일 우리와 똑같은 이런 상황 속에서, 환경 속에서 살 것이라는 보장은 적어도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내일을 허락하셔야만 우리는 내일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그 값진, 아니 값으로는 차마 매길 수 없는 그 엄청난 구원의 선물을 그저 별다른 생각 없이 내일로 미루고 그래서 그 선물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더군요. 예수님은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한 부자를 예를 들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누가복음 12장 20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오늘 일어날 일도 모르는 눈뜬 맹인인 존재라는 그 사실 앞에 오늘 적어도 놀라셔야 됩니다. 적어도 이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렇게 그 사실 앞에 깨닫고 눈을 뜬 사람이 얼마나 복된 사람인지요. 그래서 오늘 하루가 얼마나 소중한 하루인지를 우리는 정말 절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때를, 시간을 붙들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늘상 주어지는 이 크로노스의 삶, 하나님께서 주시는 때입니다. 그러나 특별히 이 카이로스라고 그러죠. 하나님의 때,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때가 적용되는 그 개인적인 특별한 때, 이 카이로스라는 때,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정말 그 구원의 선물이 얼마나 값진 선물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그 선물을 받은 자답게 살아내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이 구원의 은혜를, 이 값비싼 하나님의 은혜를, 이 하나님의 선물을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이 믿음은요, 우리의 자격이나 우리의 업적이나 우리의 노력이 아닌, 그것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래서 하나님의 선물인 은혜를 담는 우리에게 주신 축복, 다시 말해서 우리 안에 주시는 그릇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은혜를 담는 믿음의 그릇이요, 흔들 수 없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확신입니다. 구원의 확신. 그리고 이 확신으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내는 것, 그것은 곧 내 능력이 아닌 구원받은 자의 하나님의 선물의 열매인 능력입니다. 바로 이 믿음이 사도 바울에 있었기에 오늘 본문 중에서 우리는 유명한 말씀을 주님의 음성으로 듣게 됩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4장 12절 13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어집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빌립보서 4장 19절. 아멘. 이번 한 달 우리 빌립보서 4장 이 말씀 가지고 우리는 암송하며 묵상하며 또 체험하며 그렇게 간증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예수 안에서 능력자로 사는 우리 트리니티 한인교회이기를 소원합니다. 너 죽고 나 죽자 이제 아닙니다. 너 죽고 나 살자 더더욱 아닙니다. 너 살고 나 살자 물론 그것도 좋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그치지 맙시다. 너 살고 나 죽자. 이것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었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 구원의 선물을 누리는 비결인 것을 오늘 우리는 듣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빌립보서 2장 그 말씀 속에서 이렇게 이어지게 말씀하시더군요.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빌립보서 2장 9절에서 11절입니다. 오늘 우리 트리니티 한인교회 성도님 한 분마다, 한 분마다 이런 축복을, 이런 상급을 누리시며 살기를 소원합니다. 이 구원의 축복을 너를 위해 온 땅에 선포하는 한 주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서 세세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리는 그런 믿음의 사람, 왕 같은 제사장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